가수 정미애가 지난해 큰 수술을 받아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밝혔다. 정미애는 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손편지를 공개하며 근황을 전했다. 그는 지난해 십이월 예기치 못한 큰 수술을 하게 됐다 면서 죄송하게도 소아암 콘서트를 포함하여 모든 스케줄을 잠정적으로 연기할 수밖에 없었다. 소아암 콘서트 티켓을 예매해 주신 팬 분들께 번거로움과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사과했다. 정미애는 이후 다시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뵐 그날을 위해 치료 및 재활에 집중하고 있다. 소아암 콘서트의 추일정은 콘서트 담당 측과 협의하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보고 싶은 분들이 참 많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사랑합니다라고 전했다. 이에 팬들과 많은 이들이 그녀의 소식에 안타까운 마음과 응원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활동이 주춤해지면 많은 분들이 정미의 근황을 궁금해 했는데요. 사실 정미애가 활동을 중단하게 된 것은 칼 일이면서도 팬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이었습니다. 정미애는 안타깝게도 자신의 꿈을 포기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정미애는 이천십오 년 이피 앨범이 수 트로트 정미애로 정식 데뷔를 했습니다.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지역 최우수상 상반기 하반기 결선 대상을 차지하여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이력이 있으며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히든싱어 이선희 편에 애기엄마 이선희라는 닉네임으로 출연하였습니다. 출연 당시 이선희 노래 아름다운 강산을 너무 잘 소화하여 화제가 되었으며 정미애는 왕중왕전 출전 자격을 얻은 준우승자보다 더 인지도를 얻은 바 있습니다. 당시 정미애는 중학생 때부터 이선희 선생님 노래를 정말 많이 좋아했고 많이 따라 불렀다. 그러다가 우연하게 이십 대 초중반 이천오 년 전국 노래자랑회에서 아름다운 강산으로 대상을 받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어 정미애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셋째 출산 육십칠 일 만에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미스트롯 삼 참가하여 최종 순위 선을 차지해 현재 각종 방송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당시 정미애는 미스트롯 삼맘 입으로 참가하여 미스트롯 참가 전 가수의 꿈이 있었지만 결혼과 육아에 밀려 그 꿈을 포기하고 있었다고 털어놓기도 하였죠. 정미애는 연습생 시절이던 이십 대 초반에 남편 조성환을 만나 결혼을 하였습니다. 정미애 남편은 정미혜와 동갑으로 두 사람은 함께 부부 뒤에 수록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에 참여를 한 적이 있는데요. 남편 조성환 씨와 정미혜는 같은 기획사 연습생으로 만났다고 합니다. 정미혜가 먼저 연습생으로 있었고 군대를 제대한 남편 조성환이 정미애 보다 일 년 뒤 같은 소속사에 연습생으로 들어와 연습생 준비를 함께 하며 인연을 맺었다고 하네요. 같은 소속사의 연습생끼리 사귀는 것은 절대 안 되는 일이었지만 몰래 사귀다가 아기를 갖게 되었고 이후 두 사람 모두 데뷔가 무산 되었다고 합니다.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도 있는데 고마웠던 게 있다. 얘기를 못했다. 너무 무서웠다. 얘기 못하고 어느 정도 배가 불러올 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엄마가 생각한 것과 전혀 반대의 행동을 하더라. 왜 빨리 얘기를 안 했냐, 엄마도 여잔데라고 하더라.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정미혜는 울컥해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혼날 줄 알았다. 저한테 로를 하면서 다가오더라.
이래서 엄마구나 싶었다. 정미애 남편 조성환은 천구백팔십이 년 생으로 정미애와 동갑인 여현재는 식당을 하면서 정미애 뒷바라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남편 조성환은 가수로도 활동했으며 활동량은 제일 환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는 사 명이 있는데 아이들 모두 엄마 아빠를 닮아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특히 셋째 딸은 아역배우 뺨치는 귀여움과 배우 송혜교 닮은 꼴 얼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미애는 과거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하여 이번이나 우승을 했습니다. 당시 출연 사진을 보니 이목구비가 지금과 너무 똑같네요. 그래서 성형수술을 안 한 것 같으며 항상 대단한 동안 얼굴이 돋보입니다. 정미애 둘째 아들 넷째 아들 이름이 유명 연예인 이름인데요. 알고 보니 둘째 아들을 낳고 이름을 고민하다가 연예인 중에 좋아하는 연예인 이름을 타서 조인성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셋째 임신 중에서도 배우 조승우가 나오는 드라마를 보고 팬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넷째가 아들이라면 조승우라고 지었겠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아들이 태어나서 이름이 조승우가 되었다고 합니다. 진선미 중선 즉경연대회에서 이 등을 했던 정미애였지만 진과 비 어떤 송가인과 홍자보다 많은 활동을 못했던 것은 이 두 사람과는 다른 상황이 어떤 것이 역시 컸습니다. 사실 사람은 불화설이 돌기도 했었죠. 한 방송에서 세 사람의 불화설에 대해 송가인은 누가 그러냐고 버럭했습니다. 정미애는 피치디는 순위 경쟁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다. 재미를 위해 과대 포장됐기 때문에 불화설이 불거진 것 같다라고 불화설에 일축했습니다. 이어 송가인은 홍자와 사이가 좋지 않다는 루머가 있던데 우리가 너무 잘 돼서 질투하는 것 같다. 그런 소문을 낸 사람을 데려와야 한다. 콘서트장에서 만나면 일주일 지났을 뿐인데도 그렇게 반갑고 너무 좋다. 라고 불화설을 일축했습니다.
셋째를 낳고 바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한 정미애는 육체적으로 힘든 건 다 힘들었을 것이다 라며 유축기를 들고 다니던 촬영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이천오 년 전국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연습생 시절이 길었던 정미애는 야간 아르바이트와 축가 행사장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유지했다고 밝혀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정미애 남편이 촬영장에 찾아 남다른 애정을 과시했다. 정미애 남편은 꿈에 대한 욕구가 강한 정미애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말리는 게 맞는 건지 응원을 해주는 게 맞는 건지 아직도 잘 모르겠다. 삼알디를 낳는다는 게 힘든 걸 알고 있다. 항상 고맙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말해 정미애는 눈물을 흘렸다. 정미애는 남편에게 이상한 악플 같은 거에 개의치 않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자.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든든하다. 고마움을 전했다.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게 될 날이 하루빨리 오길 바라겠습니다.